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부터 유월까지 광운대학교에서 이공일구 일 학기 셔틀버스를 운행합니다. 셔틀버스는 그동안 육 호선 및 칠 호선을 이용하여 등교하던 학우들의 편리하고 안전한 등굣길을 위해 시행됩니다. 셔틀버스는 광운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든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운행 시간은 주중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오 분 배차 간격으로 진행되며 주말 및 공휴일은 운행되지 않습니다. 운행 노선은 태릉입구역 일 번 출구에서 시작하여 석계역 일 번 출구를 경유해 학교에 도착합니다. 지하철과 셔틀버스의 효율적인 연계 방법으로는 먼저 육 호선을 이용하는 학우의 경우 육 호선 응암, 시내 방향에서 출발 시 육 호선 차량 뒤쪽의 승차가 유리하며 육 호선 봉화산, 태릉입구 방향에서 출발 시 육 호선 차량 앞쪽의 승차를 권장합니다. 다음으로 칠 호선을 이용하는 학우의 경우 칠 호선 강남, 건대입구 방향에서 출발 시 칠 호선 차량 뒤쪽의 승차가 유리하며 칠 호선 노원 방향에서 출발 시 칠 호선 차량 앞쪽의 승차를 권장합니다. 이공일구 일 학기 광운대학교 셔틀버스, 셔틀버스의 적극적인 이용을 통해 보다 더 안전하고 편리한 학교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KWBC 백진희입니다.